아, 드디어 다 했다. 와, 진짜 완전 힘들었다. 아, 네, 안녕하세요. BJ 포포입니다. 아까 전에 1부 방송에서 저기에서 계속 고난했죠. 그래서 좀 노가다를 많이 했습니다. 네. 타임 어택 해보세요. 제작자 타임 어택 48초. 아니요, 해볼까요? 준비 시작. 1. 아! 아! 어떻게 해야죠? 이거는 맵하기, 아, 결국 이렇게 막장으로 가였다고 합니다. 이거는 나중에 가족들이랑 같이 아니면 친구들이랑 같이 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네. 구독자, 아니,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네, 신인 BJ라, 새로운 BJ라 아직 구독자가 많이 없고 방송 찍는 요령도 잘 모르니까 조금 못하는 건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네, 내일은 방송을 아마 저 혼자 솔로로 찍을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이 시간이 맞아야지 박민준TV님이나 야구마니아님이나 똘똘이님 그런 사람들이 시간이 많아야지 할 수가 있어서 아마 저 혼자 내일은 탈출맵 할 것 같아요. 아니면 다른 이런 마크 말고 다른 게임 그런 거 할 것 같으니까. 어, 뭐야? 나 언제부터 이 옷 입고 있었지? 지금 알았네. 뭐지? 네, 그럼 구독자 여러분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